안녕하세요, 구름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게 이제 작년, 그쵸? 1년 반? 네.
이거 어때요?
괜찮다, 자기야.
어, 네.
1년 반 정도 됐는, 1년에서 1년 반 정도 됐을 거예요. 이 아이는 오팔리나 철화예요. 그 당시 때 제가 이게 아니고 아주 좀 작았어요. 작은 분에 제가 아마, 아니야, 여기다 그냥 갈라고, 자기야.
진짜요?
이거 흙 아깝죠.
아, 알았어요.
여기다 뭐 심을 건데. 예, 여기다 한번 해서 뽕 넣어보게.
오케이, 오케이.
예. 그때 아마 요거 말고 이거는 지금 제가 14cm까지 키운 거고요.
근데 작은 게 이만하네.
원래는 이쪽도 어느 정도 철화였어요. 예, 철화였는데 성장을 하면서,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철화는 항상 1년, 1년 반을 원분해서 붙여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철화가 조금 덜 풀리고, 이쪽은 약간 성장을 반응을 해서 이게 따라가다 보면 분명히 여기도, 예, 보시다시피 하나, 둘, 세 개, 여기는 이제 다 이쪽이 철화판이에요. 예, 철화판이라서 아마 쌩얼이 그러면 요것만일 거예요. 그래서 요쪽은 올라가다 지금 이제 쌩얼로 풀린 거고, 항상 철화는 원분해서 1년에서 1년 반 동안 묵혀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이제 분 작업을, 이게 아마 8cm 아니면 10cm 분에 있었을 거예요. 이게 아마 지금 제가 한 1년 반에서 거의 2년, 2년은 못했어요. 1년 반 정도는 최소 된 거고, 그래서 요 철화를 요렇게 잡아 놓은 거고, 요렇게 원래 식물 잘 많이는 이제 저는 이제 제가 <laughs> 시작할 거니까 이렇게 해보시면 지금 굳을 만큼 굳었고, 이제 이런 상품도 마찬가지예요. 장마 여름에 항상 물턴 잡으실 때 그때 조금 신경을 써 주셔야 돼요. 만약에 <clears throat> 물턴을 잡으셨는데 수분이 남아있고 온도가 상승하는 시점, 그럴 때는 식물이 못 자랄 수 있다는 거, 항상 그런 부분은 고객님들이 유념하시고, 예, 항상 다육생활을 하시면서 알으셔야 될 부분이에요. 이게 아직 조금 덜 굳었는데 아마 이런 식물들은 작업을 하시고 뭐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떨어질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런 입장 몇 개는 그 정도는 고객님들이 감안을 하셔야 하고, 요거는 이제 제가 그 당시 때 이게 조금 이렇게 처져 있어서 올 장마 여름을 붙이기를 하려고 이렇게, 이게 왜냐면 지지대를 안 해줘 버리면요, 식물이 올라가면서 그 목대가 짱짱하면 상관이 없는데 처음에 목대가 굳어지려면 시간이 많이 소요돼요. 그건 다들 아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식물이, 그리고 이게 조금 아직 생얼 쪽이 연들연들해서 아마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예.
자, 이게 아마 이게 분을 올렸는데 잠깐만요. 이게 잘해야 돼. 이게 한 번만 더 칠게요. 예. 와, 잠깐 한 번만 더 칠게요. 예. 이렇게 쳐내야 돼요. 예. 그래야지 빠져요. 여기서 그냥 나와라 하고 잡아 당겨 버리면 분명히 어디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laughs> 이 흙이 다 떨어지면서 여기는 뿌리 부분이라 이렇게 뿌리가 뭉쳐 있지만, 자, 한 번만 더 틀어 볼게요. 아니, 돌려 볼게요. 이게 잘 잡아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싸세요. 싸고 하세요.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뿌리를 내렸고, 이게 여기서부터 따라와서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새뿌리를 잡으면서 올라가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쪽은 좀 짱짱하죠. 이쪽은 조금 덜 짱짱하죠. 예, 이거는 제가 아마 이쪽 부분 어디에 혹시라도 안 좋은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예, 이쪽 부분이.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예, 요거는 제가 어차피 안 좋아요. 제가 봐도 조금 안 좋은데 아니면 뭐 어쩔 수 없어요. 날려야죠. 예. 날리는 것도 고객님들 식재하시면서 아깝다 하지 마세요. 예, 아까워도 어쩔 수 없는 거고, 식물이 다 제 맘대로 뭐 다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렇게 되지도 않고요. 꼭 성장을 하면서 이 잎장이 떨어지면서 데미지가 먹을 수도 있고, 예, 거의 그때 이거를 아마 보이세요? 예, 이게 그러면은 계절상 이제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피트모스도 제가 조금 굵은 걸 쓸 때도 있고 얇은 걸 쓸 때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굵은 거예요. 예, 굵은 거에 식재해서 피트가 지금 보시면 조금 거칠죠. 예, 요건 이렇게 이렇게 잘라낼게요. 어차피 다시 뿌리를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좀 잘라내고요. 오늘 아마 이거를 식재를 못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픈 부위를 봤으니까 이게 왜 얼굴이 <laughs> 안 올라왔나, 예, 알아셔야지. 어차피 이거는 식재해도 나중에, 예, 망가져요. 이거 어디 갔지?
어차피 식재도요 나중에 망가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건 안 돼. 아이고, 이거 봐보세요. 그냥 떨어질라 그러죠. 자, 요거 다시 설명드릴게요. 예, 어쩔 수 없어요, 고객님들. 얘도 안 좋죠. 예, 그래서 얼굴이 활착이 안 된 거예요. 오늘 안 떨어봤으면 이거 무너졌겠네요, 겨울에. 자, 뿌리도 지금 솔직히, 자, 이거 잘 털어. 이게 목대가 있어 그런 거는 이렇게 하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으세요. 자, 확인 들어갈게요. 아까 전에 이 얼굴은 살았죠. 근데 이 얼굴은 좀 쭈그리죠. 네, 봐보세요. 색깔은 누가 더 이뻐요? 오른쪽에 아픈 아이가 색감이 더 많죠. 예, 근데 아마 여기서 지금 보세요. 이게 철화판이죠. 일단은 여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솔직히 이 판만, 이 대를 따라가면 이 판만 철화판이에요. 예, 솔직히 여기서 잘라버리고 싶어요. 근데 이 쌩얼이 있잖아요. 쌩얼이 이 같은 몸을 타고 올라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마 이제 식재를 해도요, 이거 해도 이렇게 약간 가분수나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예, 이게 높이가 좌우 대칭이 좀 틀려요. 그리고 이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예, 아직 이게 입장이 굳혀져도 떨어져요. 자, 봐보세요. 여기서 나왔죠? 자, 이렇게 됐죠. 네, 이게 왜 그럴까요? 어느 부분에 이 목질사에서 분명히 데미지를 먹은 거예요. 아픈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여가지고 이거 잠깐 내려놓고요. 네, 오늘 그냥 분갈이가 아니고요, 공부 시간 할게요. <laughs> 이렇게 봐보세요. 여기 보이세요? 아픈 부분, 여기 아픈 부분이 이렇게 있던 거잖아요. 그쵸? 근데 봐보세요. 새뿌리 나오죠. 그쵸? 이 부분은 끝났어도 이 부분에서 다시 새뿌리를 잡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이 부분에서 흙이 여기까지 있어서 또 여기서 수분을 땡기면 나중에 이제 뭐 어떻게 될지 몰라도 뭐 썩어 아웃이 되거나 아니면 이 얼굴이 또 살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 칼을 안 갖고 왔는데 잘라 볼게요. 지금 칼을 갖고 와야 되는데 일단 여기부터 자를게요. 이렇게 돼요, 단면이. 예, 여기 한 번 더, 원래 칼로 잘라야 되는데, 자, 봐보세요. 여기 한 번만 더 갈게요. 예, 이렇게 그대로, 예, 이제 깨끗이 나올 거예요. 예. 지금 보시면 틀리죠? 네, 이렇게 데미지를 먹으면 이렇게 되면서 얼굴이 이렇게 짜그라들어요. 왜? 수분 공급을 못 하니까요. 근데 색깔은 더 이뻐요. 예, 그쵸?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고, 이 부분은 이제 보시면 이렇게 만져보세요. 크게 물컹물컹하거나 힘이 없진 않아요. 땅땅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말렸다가 다시 식재를 해서 다시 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끔씩 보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예, 이런 것도 이렇게 비벼 보세요. 그을려서 탄 건지 아니면 속이, 근데 제가 봤을 때 약간 파는 좀 이래도, 예, 요건 다시 살려 볼게요. 이렇게 해서, 예, 말렸다 다시 한번 하면 다시 쌩쌩하게 갈 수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여기 보셨다시피 이 팔에서 떨어져 나갔죠? 네. 그럼 얘는 그래도 그동안 뭐 이런 뿌리, 이거 보이시죠? 예, 이런 뿌리에 보면 흙이 묻어 있죠. 예, 여기서 당길 수도 있고, 어차피 여기 관 라인, 예, 수분이 올라가는 관 라인은 봐보세요. 아이고, 어디 갔냐? 잘려버렸네. 끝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끝나요. 이렇게 관이, 예, 보이세요? 예, 이렇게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그냥 쌩얼 하나로밖에 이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과감히 뭐 결정은 고객님이 하세요. 이렇게 해서 말렸다가 식재하셔서 그냥 오팔리나 외두로 가셔도 되고, 아니시면 나중에 뭐 이렇게 딱 해서 분생밥을 한번 만드는데 얼마만큼 많이 만들어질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 부분이 끝난 거고요. 오늘 이거는 식재 못 할 것 같고요. 요거 아프네 이렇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을 보실 때, 예, 하나하나 다 보시고, 혹시 식재하실 때 이런 부분이 발생하고 한다고 하면 어쩔 수 없어요, 고객님들. 이렇게 하나하나 거쳐서 진행을 하셔야 돼요. 예, 여기 보시면 다른 쪽은 크게 문제가 없어서 이제는 얼굴이 다 살아있는 얼굴이죠. 예, 그래서 문제점이 없는 거고요. 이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이거를 이렇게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잡으시면 아이고, 아까 전에 아이, 또 떨어지네. 이 부분이잖아요. 예, 이 부분 여기가 안 좋아서 이제 아까 철화판하고 이게 쌩얼 얼굴 하나 있던 거예요. 과감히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야 돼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따가 칼 갖고 깔끔히 이제 단면을 칠 거고, 이렇게 두꺼운 애들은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잘라 버리면 이 부분이 일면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아시죠? 가위의 이 두께에 따라서 얘가 층이 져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칼을 소독을 하시고, 네, 한번 깔끔하게 면을 잡아 주시는 게 좋고, 안 그러면 이렇게 층이 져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따가 칼로 한번 살짝만 더해서, 칼이 지금 저쪽 온실에 있어요. 하면 되고요. 요 부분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올라가면서 이렇게 안 좋으면 일단은 여기까지는 그래도 그나마 밑에서 뿌리에서 목대로 가는 부분은 크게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중간 부분이 무너졌잖아요. 그죠? 다 봐보세요. 이렇게 봐보세요. 이런 거를 알고 케어하고 공부하시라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털면서 이런 부분을, 그러니까 중간 부분이죠. 그쵸? 뿌리하고 목대 있는데 그런 데를 안 보시면 꼭, 예, 괜찮죠. 예. 얘는 중간 부분에서 망가져서 이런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고객님들 식재하시고, 얘는 자, 요 부분은 요즘 날씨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하루 정도, 예, 하루 정도는, 하루나 이틀. 왜냐면 얇은 애들은 금방금방 말라요. 근데 조금 이렇게 두께가 있는 애들은 조금 며칠 소요가 되고요. 그래서 이 목대는 그냥 가도 될 것 같고요. 예. 잘라 버릴까요? 잠시만요. 이게 여기가 뿌리가 내리긴 냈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도 봐보세요. 예, 한 번씩. 지금 이 부분이 뭐가 안 좋아. 여기가 다 꼬독꼬독 말랐죠. 말라서 이 사이에서 뿌리까지 지금 내려왔죠. 보시면 뿌리도 하얀 새 뿌리예요. 그렇죠? 네, 제가 봤을 때 이 끝이 마른 부분에 있어서 뭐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식재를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네, 이렇게 얼굴을 최대한 틀어서 이렇게 만들 거예요, 저는. 네, 지금 완전히 굳혀진 얼굴이 아니라서 이 철화판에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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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다 보면 나중에 이렇게 돼요. 예. 완전히 제껴버리면 똑 부러지니까 그건 좀 조심하시면 되고, 이 부분은 그냥 아예 뭔가 나쁘진 않은데 끝에 부분이 안 잘라도 상관은 없는데 끝부분 마른 부분이 좀 너무 안 좋고요. 근데 속살은 지금 괜찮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아이고 날라갔다. 그래서 네, 어차피 지금 이걸 말리다 보면 뿌리가 마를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아예 저는 새 뿌리로 한번 다시 도전을 해 볼게요. 이 뿌리 그냥 가져가야 되는데 또 여기가 말라야 되고, 또 이제 이런 부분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안에서 이제 다 꼬독꼬독 이제 뿌리가 말라서 새어나왔는데, 여기는 저는 과감히 식재할 때 여기까지죠. 예, 제 뿌리 갈게요. 예, 예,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차피 이게 붙어 있잖아요. 그쵸? 여기서도 지금 뿌리가 내려오는 과정이고 하다 보니까 다시 예, 잡으면 돼요. 요거 말려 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예 그냥 예, 식재할게요. 요건 제가 이제 칼로 날릴게요. 요 부분, 요 부분은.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제꼈죠, 제가. 그러면 여기 어떻게 돼요? 이렇게 금이 살짝 가죠. 나갈 수도 있어요. 더 제끼면 안 돼요. 지금 겉에 피부가 제껴진 <laughs> 거고 여기서 더 제끼면 안 되고요. 예, 너무 많이 제끼면 이렇게 여기 보이세요? 이 부분? 예, 이렇게 찢어져요. 예, 겉에가 지금 찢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약간 비대칭이지만 이렇게 해서 다음에 이제 식재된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렇게 해서 예, 한 요 정도 두께면 한 3일? 예, 3일 정도 왔다 갔다 말리면, 근데 물 주기는 이게 두꺼우면 이렇게 커팅을 했을 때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예, 겉에는 꼬독꼬독 말릴 수 있지만 요 안에까지 한 요만큼 더 말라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좀 말리는 기간이 조금 이게 차이가 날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거 며칠 말렸다가 다시 한번 식재를 할 거고요. 예, 하여튼 그러니까 식재하시면서 아픈 상품이 이렇게 나오면 예, 이렇게 해서 살릴 부분은 살리시고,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laughs> 이제 진짜 마음이 더 아파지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은 예, 오팔리나 철화의 <laughs> 분갈이 하려다가 예, 상태가 일단 안 좋았기 때문에 예, 잘 된 거예요. 지금 일단 눈에 보였기 때문에. 안 그러면 또 저기 그 가운데 베드에서 계속 오래 있다가 예, 나중에 분명히 얼굴이 물을 줬는데도 물 반응이 안 와. 그러면 언젠가는 이 아까 그 아팠던 팔들이 예, 이 팔들이 어느 순간에 푹 하고 제껴져 있을 거예요. 그때 보면 이미 또 너무 추운 계절이다 보면 또 이제 온도를 안 주다 뿌리 내기 힘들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해서 이런 상품들은 이렇게 알고 이렇게 케어를 하시면 되신다는 거를 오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예, 오늘 예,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고객님. 예, 안녕히 계세요.